할렐루야. 유월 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 주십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생명의 말씀을 오늘도 붙잡고 하루를 살아가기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들을 귀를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실천하며 적용하는 복된 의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지정의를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사야 오십 장. 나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내가 너희 어미를 내어보낸 이혼서가 어디 있느냐? 내가 어느 채주에게 너희를 팔았느냐? 오직 너희는 너희의 죄악을 인하여 팔렸고 너희 어미는 너희의 허물을 인하여 내어 보냄을 입었느니라. 내가 왔어도 사람이 없었으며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었음은 어찌미뇨? 내 손이 어찌 짧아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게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보라, 내가 꾸짖은즉 바다가 마르며 하수가 광야가 될 것이며 거기 물이 없어졌으므로 어족이 갈하여 죽어 악취를 발하게 되느니라. 내가 흑암으로 하늘을 입히며 굵은 베로 덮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학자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핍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열으셨으므로 내가 거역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수욕과 침 뱉음을 피하려고 내 얼굴을 가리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은즉 내가 수치를 당치 아니할 줄 아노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뇨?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뇨? 내게 가까이 나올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뇨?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에게 먹히리라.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뇨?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 띈 자여, 너희가 다 너희의 불꽃 가운데로 들어가며 너희의 피운 횃불 가운데로 들어갈지어다. 너희가 내 손에서 얻을 것이 이것이라. 너희가 슬픔 중에 누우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변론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는 자들, 즉 백성이면서도 하나님께 벌을 받은 자들이 흔히 말하는 불평과 원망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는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자녀라 하는데 어떻게 나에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가? 라는 질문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명확하게 그에 대한 책임이 하나님에게가 아니라 그 인간 자신에게, 백성 자신에게 있음을 설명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죄가 없는, 아무런 잘못이 없는 자들을 내어보내는 불의한 남편과 같은 자가 아니요, 또 도움을 요청하고 구원을 바라는 자녀들을 무관심하게 내어버려두는 아비가 아니라는 것을 오십 장 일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고한데도 불구하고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 어미를 내어보낸 이혼서가 어디에 있으며 내가 어느 빚쟁이에게 너희들을 팔았느냐? 너희는 너희의 죄악을 인하여 스스로 팔렸고 너희 어미는 너희들의 허물 때문에 내어보냄을 입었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증명되었지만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들의 뜻대로 인생이 풀려지지 않을 때마다 하나님을 탓하고 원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인생에 불행이 닥쳤을 때 하나님을 떠나는 주된 이유 가운데 하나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불행과 아픔을 주실 수 있겠느냐라는 주장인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와 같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를 향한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술에 말씀을 주시고 우리의 귀를 여시어 우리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순종할 수 있는 성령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세상에 미혹되어 스스로 넘어짐 가운데 하나님을 탓하고 원망하는 그러한 인생이 아니요, 매일같이 부어주시는 성령의 은혜를 따라 그 입술과 그 귀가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져 오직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예수님과 같은 겸손의 삶, 능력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